또 여기 이제 다시 이제 정리를 계속 이제 할 겁니다. 이제 그래서 아까 보셨듯이 목은 간담이죠. 간과 쓸개가 크다고 그랬죠. 여기는 심장과 소장이 크다고 그랬죠. 이건 불기관이에요. 불기관. 그 다음에 여기는 끈끈한 기관이죠. 비장과 위장이 큰 사람은 얼굴이 동그라지는 거죠. 그 다음에 폐대장이 큰 사람은 표면적을 넓게 해야 되니까 역시 이제 표면적 이렇게 해서 가장 넓게 이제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신장 방광이 큰 사람은 이렇게 이제 하악이 넓고 이마가 좁은 이런 사람이 되는데, 아까 말씀드렸죠. 목이라는 것은 뭐예요? 추진력이죠. 앞으로 나가라는 힘이죠. 그래서 뭐 간이 벗다, 담대하다, 간이 쪼그라붙었다, 뭐 이렇게 이제 앞으로 나가는 힘이죠. 그래서 이 사람은 겁이 없어요. 그 다음에 추진력이 강하죠. 그 다음에 이건 따뜻한 기운이라 했잖아요. 그래서 얼굴이 긴 사람은 기본적으로 인자합니다. 기본적으로 착하고 인자해요. 착하고 인자하다. 기본 천성이 인자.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것은 나중에 우리가 이제 상생상극을 갖다 이제 이제 보면 알겠지만은 이게 이제 그 얼굴이 긴 사람은 이게 목인데 목에 반대가 되는 것이 토고 또 반대가 되는 것이 금이에요. 쇠는 목을 자르죠. 그 다음에 나무는 땅을 뚫고 들어가죠. 이게 이제 서로 상극에 있는 건데, 그래서 이제 요 상극에 관계된 얘기는 나중에 굉장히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지만은, 일단은 얼굴이 긴 사람은 간하고 쓸개가 굉장히 좋고, 반면에 이게 이제 위장이나 폐대장이 나빠서 이렇게 나쁠 경우에는 이제 어떤 그 병적 심리가 나오는데, 이런 것들은 이제 나중에 또 말씀을 드리겠지만 일단은 여기서 미리 이제 약간의 그 힌트를 갖다 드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얼굴 역삼각형은 순간적으로 폭발하는 역가 가득하니까 이 사람은 정열적인 사람입니다. 그 다음에 화끈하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 웬만한 일은 굉장히 순간적으로 해치우거나 또는 벼락같이 화를 내거나 아주 정열을 갖다 불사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얼굴이 역삼각형인 사람들이 어디에 많겠어요? 그러니까 예체능계 이런 데 많은 거죠, 이제. 그 다음에 얼굴이 동그란 사람, 비위장이죠. 동그라니까 굉장히 집중력 있게 어떤 작은 분야를 갖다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뭐 꼼꼼하다, 현실적이다, 완벽하다, 문제를 잘 푼다, 집중력 있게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꼼꼼하고 현실적이고 집중력이 있고 자기중심적인 거죠. 자기중심적인 거죠. 자기가 생각하는 일에 대해서 굉장히 자기중심적으로 보는 거죠. 그래서 집중력 있는 사람. 그 다음에 얼굴이 각진 사람들은 스스로가 이게 이제 그 굉장히 자존심이 강해요. 자존심이 강해요.
왜냐하면 스스로가 스스로의 어떤 비표면적을 넓혀서 스스로가 어떤 일을 갖다가 하고자 하는 기상이 굉장히 강합니다. 이렇게 벌써 이게 이제 바위나 쇠처럼 이렇게 단단하게 생겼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자존심이 강해요. 얼굴이 네모난 사람은 저렇게 남이 무슨 일을 시키면 절대로 기분 나빠서 안 합니다. 설사 한다 하더라도 마음속에서는 굉장히 기분 나쁜 감정이 쫙 자라나기 때문에 내면으로는 굉장히 어떤 그런 반항하거나 어떤 반대하는 성향이 굉장히 많은 겁니다. 그래서 얼굴이 각진 사람, 이렇게 각진 사람은 절대로 강제로 시키지 마거나 명령해서는 안 됩니다. 자발적으로 하도록 솔선수범해서 나오도록 유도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들은 굉장히 의리가 있어요. 한번 형님으로 모시거나 한번 이렇게 맺은 인연을 굉장히 끝까지 가져가려는 경향이 굉장히 강한 거죠. 그래서 주의할 점은 이 사람은 뭐다? 명령하거나 시키지 마십시오. 이 사람이 알아서 하도록 유도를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쓰레기가 있다. 여기 청소를 해야 된다. 만약에 남편이나 아내나 자식이나 누가 옆에 있을 때 청소를 해야 된다. 백힘을 돌려야 된다. 무슨 심부름을 해야 된다. 그러면 이 사람한테 직접적으로 너 이거 해라. 그러면 하면서도 굉장히 속으로는 기분이 나빠요. 한번 물어보세요. 그렇지만은 이게 청소를 누가 해야 되나? 아, 이게 너무 바쁜데. 그러면 아, 제가 하겠습니다 하고 알아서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게 얼굴이 네모난 학생을 공부를 시킬 때도 절대로 강압적인 방법으로 명령을 내리거나 하게 되면은 아주 큰 역효과를 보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이제 이것만 알아도 이 체질론에 있어서 엄청나게 이제 그 중요한 성을 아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얼굴이 이렇게 세모난 사람, 이게 얼굴이 턱이 넓은 사람은 굉장히 잘 참아요. 인내력이 있고 싹싹하고 지혜롭죠. 그래서 사람마다 이렇게 이제 얼굴 형상에 따라서 인자한 사람, 그 다음에 추진력이 좋은 사람, 화끈한 사람, 정열적인 사람, 꼼꼼하고 현실적인 사람, 그 다음에 자존심이 강하고 의리가 있고 솔선수범하는 사람, 그 다음에 지혜롭고 참을성이고 싹싹한 사람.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이 되기를 원하세요? 모든 것이 다 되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타고난 오장육부는 이렇게 다를지라도 우리가 간, 쓸개, 심장, 소장, 비, 위장, 폐, 대장, 신장, 방광이 골고루 좋아지면, 건강해지면 이러한 성격들이 골고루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건강해지면은 인자하고 정열적이고 그 다음에 신의가 있고 의리도 있고 지혜로운 사람이 되는 겁니다. 또 이제 다음에 한번 보시죠.
그래서 여기 딱 보면은 아까 말씀드린 내용을 갖다 여기 한마디로 잘 정리를 했지 않습니까? 여기 보면은 기하학적 별명과 오상의 덕목인데, 오상이라는 것은 우리가 인의예지신을 갖다가 오상이라고 그러죠. 인, 의, 예, 지, 신을 갖다가 다섯 가지 덕목이죠. 사람의 일생을 살아가면서 지켜야 될 어떤 다섯 가지 덕목. 이렇게 오상이죠. 다섯 가지 덕목을 갖다가 우리가 오상이라고 하는데, 자, 그러면 설명드린 대로 다 정리가 잘 돼 있죠? 얼굴이 세모난 사람은 지혜롭고, 얼굴이 네모난 사람은 이 각이 딱 져서 결정을 이뤘으니까 변하지 않지 않습니까? 의리가 있고, 쇠는. 그다음에 토는 끈끈하게 엉겨붙어서 단단해지잖아요. 신형이 있고. 그 다음에 이 사람은 얼굴이 저기 역삼각형 사람은 예절이 있고, 이게 왜 예절이냐를 갖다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사실은 이 화라는 것은 뭐예요? 심장의 기운이 강력하게 좋은 겁니다. 그 심장이 좋은 것은 강력한 엔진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저기 멀리서, 그러니까 집안인데 굉장히 잘 못 살고 영락한 어떤 집안의 먼 친척이 오면은 심장이 좋은 사람은 벌떡 그 자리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벌떡 일어나갖고서 아, 어디서 어떻게 이제 고생하다가 이제 나타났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게 바로 심장의 기운입니다. 그래서 심장이 좋은 사람은 강력한 어떤 엔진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인사를 하더라도 이렇게 크게 90도로 절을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굉장히 반가워하고 허그도 하고 뭐 이런 경우가 많은데, 그래서 이게 귀찮은 일이고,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이 있을 때 오고 가는 어떤 사람 사이의 그 어떤 관계에서 굉장히 강력하게 반가워하는 그런 기운이 심장에서 나오는데, 그것이 바로 예절이라는 거죠. 학생들도 저 멀리서 어떤 뭐 교수님이나 또는 저 멀리서 어떤 이웃 어른들이 있을 때 굉장히 심장이 좋은 학생들은 엔진이 크기 때문에 90도로 쫓아가면서 반색을 하면서 맞죠. 그것이 바로 예절이에요. 심장의 다른 말이 염통이죠. 염통. 심장이 우리말로 염통 아닙니까? 염통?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건데, 염통. 우리가 얌통머리가 없다, 염통머리가 없다가 이게 뭐예요? 예절을 모르는 사람이죠. 그래서 이 심장의 기운이 바로 예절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것은 사람이 예절을 지키면은 심장이 저절로 좋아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심장이 나빴던 사람이 있는데 그 이웃 어른이나 뭐 자기의 윗사람이나 또는 먼 친척한테 벌떡 일어나서 반갑게 맞이하고 무슨 일을 갖다가 열정적으로 처리해주고 그러면 자연히 심장의 기운이 좋아지는 거죠. 그래서 예절을 잘 지키는 사람은 심장이 좋아지고, 심장이 좋은 사람은 예절을 잘 지키고. 이해되시나요? 그러면 착하고 인자한 사람은 간이 말랑말랑해지고, 간이 말랑말랑하고 좋은 사람은 착하고 인자하고. 잘 보세요. 그 다음에 위장이 탄력이 이렇게 해서 압축력이 끈끈하게 압축력이 좋은 사람은 신용이 있고, 신용을 지키고 사는 사람은 뭐예요? 위장이 좋아지고, 의리를 지키고 규칙을 잘 지키고 이런 사람은 폐와 대장의 기능이 활성화되고, 또 이게 반대로 싹싹하고 지혜로운 사람은 신장 방광의 어떤 기능이 지속적으로 탄력적이고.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의 옛날에 선조들이 이런 어떤 그때는 뭐 헬스가 있는 것도 아니고 뭐 노상 음식을 잘 먹었던 것도 아니고 뭐 병원 치료가 그렇게 지금 어떤 메디컬 시스템처럼 좋았던 건 아니지만은 이렇게 오상 인의예지신을 잘 지킴으로 해서 어떻다? 굉장히 훌륭한 오장육부의 기능을 갖다가 유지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 동양의 학문이라는 것은 그 서양의 학문과는 달리 강압적으로 뭐 당위성을 주장하는 건 없어요. 그래서 뭐 너는 이걸 해야 된다, 머스트 그런 것이 없고, 인자한 사람은 간이 좋아지니까 간이 좋아지면은 또 인자고, 그러니까 예절을 잘 지키면 네 심장이 좋아지니까 굳이 예절을 잘 지키라고 얘기할 필요가 없는 거죠. 예절을 지키지 않으면은 옆에 있는 사람들한테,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 무기력하게 또는 염탕머리 없이 행동하게 되면 자기 심장이 계속해서 펌핑력이 나빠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업자득이고 완벽한 인과율에 기초를 둔 것이 동양의 사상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이제 계속해서 이제 얘기를 들어보면은 목형, 화형, 토형. 그래서 잘 아시겠죠? 이제 몇 번 했으니까. 수는 아래로 내려가는 거기 때문에 내려가서 여기 탁 저장되는 거기 때문에 기억력이 뛰어난 거죠. 금은 자기가 알아서 규칙을 만들고 각을 만들고 어떤 그 법칙을 만들고 그냥 솔선수범하는 겁니다. 자기가 알아서 하는 거예요. 이게 절대로 네모난 사람은 뭐 하지 말라? 시키지 마라. 강요하지 마라. 알아서 하도록 유도하라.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런 체질론에 따라서 어떤 그 세상에 인간 경영을 하거나 수신제거를 하거나 또는 어떤 세상에 나가서 활동을 하게 되면 마케팅을 하거나 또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조직을 갖다 이끈다 그러면 엄청나게 효율적으로 능력 있는 리더가 아마 됐을 겁니다. 그 다음에 토는 현실적인 취향을 갖고 있고, 화는 예술가 기질이라는 건 아셨죠? 그 다음에 이건 진취적인 이제 그런데 사람에 따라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게 스트레스를 어떻게 푸는가? 스트레스를. 얼굴이 긴 사람은 인자하다고 그랬죠. 근데 이제 얼굴이 긴 사람이 간혹가다 모질게 말을 하고 욕을 잘해요. 그래서 얼굴이 긴 사람은 뭐예요? 이게 뾰족한 거 아니에요? 나가는 거 앞으로. 이렇게 나가는 건데, 얼굴이 긴 사람들이 자기의 이 전진하는 기운을 갖다가 제대로 해소를 못하면은 이렇게 뾰족하게 앞으로 나가는 기운이 엄청나게 농축돼 있다가 이걸 어딘가 해소를 해야 돼요. 어딘가 해소를. 이렇게 전진하는 기상을. 그게 이제 마치 어떤 화살촉 같이. 그래서 이러한 전진하는 기상을 갖다가 앞으로 향하는 기상을 갖다가 해소하는 것이 너무 농축돼 있으면 그것을 해소하는 것이 스트레스를 푸는 거예요, 그게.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얼굴이 긴 사람들이 평상시에는 인자하고 착한데 어떻게 스트레스를 푸느냐 하면 욕을 잘하고 모질게 해요. 그 사람을 갖다 공격하는 거예요. 그래서 얼굴이 긴 사람들이, 인자한 사람들이 때로 굉장히 모질게 욕을 하고 싸움을 붙듯이 하게 되면은, 아, 이 사람이 지금 스트레스를 풀고 있구나 하고 이해하는 수준에 올라선다면은 여러분들은 굉장히 높은 차원에 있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랬을 때 친구나 부모나 형제나 또는 자기의 여자친구나 남자친구가 굉장히 어떤 때 모질고 욕하게 나오면은, 아, 이 사람이, 이 양반이 지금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있구나 하고서 옆에서 살짝 웃으세요. 그러면 이렇게 얼굴이 긴 사람이 이렇게 모질게 욕을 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난 다음엔 도로 어때? 착하고 인자한 본성으로 다시 돌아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똑같이 이제 그런 여러 가지 이제 생각들이 이제 많은 건데, 그래서 예를 들어 갖고서 얼굴이 동그란 사람은 자기 중심적이라고 그랬죠? 한없이 자기 내면으로 들어가잖아요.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스트레스를 푸냐면 한없이 생각에 잠겨요. 앉아서 1시간이고 2시간이고 앉아서 이 생각 저 생각하고 공상하고 뭐 또 공상망상하고 그러는 거죠. 사상누각을 짓고 뭐 이럴 때 자기 스트레스 푸는 겁니다. 내버려 둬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얼굴이 네모난 사람, 이런 사람들은 굉장히 극단적인 생각을 해요. 뭐 자살할까, 뭐 너하고 단결할까, 단절할까, 뭐 그 다음에 막 울고 뭐 이렇게 굉장히 큰일 났다. 우리나라가 지금 어떻게 될는지 모르겠다. 이게 우리 집이 네가 공부를 안 해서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극단적인 생각들을 많이 하고 비관적인 언사를 남발하는데, 또 이런 사람들, 얼굴에 네모난 사람들은 텔레비를 보다가 어떤 멜로드라마나 슬픈 일이 있으면 막 웁니다.
그래서 얼굴이 이 네모난 사람은 자기가 원래 자존심이 강하니까 세상을 살다 보면 자존심이 무너지는 일이 많다고요. 그래서 비관적인 경우가 많은데 그런 때도 스트레스를 갖다가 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겁이 많으면서 전전긍긍하면서 스트레스를 풀고 극단적인 생각을 하고 울면서 또는 비관적으로 스트레스를 풀고 생각에 잠겨 스트레스를 알고, 얼굴이 역삼각형인 사람은 굉장히 잘 싸워요. 그냥 말로 해도 될 일 갖고 잘 싸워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또 그런 스트레스를 푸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욕보, 쌈보, 밥 먹고 이게 이제 궁금해요. 밥보, 울보, 뭐 이렇게 겁보. 다시 한번 겁보, 울보, 밥보, 생각에 잠겨서 그 다음에 쌈보, 욕보. 이렇게 할 때 이 사람들이 다 무엇을 하고 있다? 스트레스를 풀고 있는 거니까 그 스트레스를 푸는데 너무 뇌와 부동해서 거기다 격앙된 감정을 같이 견지하는 것은 현명하지 못하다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아까 이제 말씀드렸지만 얼굴 형상에 따라서 아까 나무는 흙하고 쇠에 반대 아니에요. 그래서 얼굴이 긴 사람은 위장이 약해요. 속이 잘 쓰려요. 그 다음에 얼굴이 긴 사람은 폐하고 금이 약해요. 금. 그래서 비염. 이게 잘 이해 가시겠어요? 그 다음에 화는 물하고 금하고 반대죠. 또 화는 쇠를 녹이고 물에 꺼지니까. 그러니까 얼굴이 역삼각형인 사람은 대장에서 꼬르륵 꼬르륵 소리가 항상 나고, 그 다음에 이 신장방광을 이제 지배를 받는 게 발목인데, 뭐 발목 같은 데가 항상 잘 접질리고, 이제 이건 지금은 이제 그렇게 알 필요가 없지만은 이건 건강 문제는 계속해서 나오겠지만, 중요한 것은 여기서 뭐냐 하면 이렇게 사람에 따라서 어떤 체질에 따라서 그 반대되는 큰 장부가 있고 반대되는 장부가 있잖아요. 얼굴이 동그라면 흙 아니에요, 이게 흙, 토. 토는 물을 이기고 그 다음에 나무한테 지잖아요. 그러니까 물하고 나무에 해당되는 오장육부 쪽이 나쁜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그 우리가 사람의 체질에 따라서 큰 장부, 작은 장부와 그에 따른 생리 증상이 이제 나타난다는 것인데, 이거는 이제 두고두고 할 것이니까 이제 우리가 이제 보시자고요. 그래서 그걸 갖다 다시 이제 정리한 것이 이겁니다. 여러분들은, 학생들은 이걸 갖고서 이제 잘 한번, 목의 큰 장부는 간과 쓸개죠. 작은 장부는 비위장이죠. 그 속쓰리죠.
그 다음에 장염이나 비염이 잘 생기죠. 이렇게 이제 들으면 만약에 이 신장방광 이 큰 사람 아니에요. 그러면 이게 수 아니에요. 그럼 불이 잘 꺼지고 그 다음에 흙이 물을 막잖아요. 그러니까 이럴 경우에는 이제 멍이 잘 들어요. 이제 그 위장이 나쁘면. 이러한 것들을 갖다가 여러분들이 이제 향후 배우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뭐 다 알 필요는 없지만 일단은 이런 그 오행 체질에 따라서 약한 장부가 있고 큰 장부가 있고, 그 다음에 큰 장부의 지배를 받는 기관은 튼튼해지는 거고, 약한 장부는 뭐 속쓰리고 뭐 이렇게 비염도 생기고 이런 거죠, 이제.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걸 갖다가 이제 쫙 정리를 해놨지 않습니까? 이걸 갖다 보시면은 이제까지 한 얘기들을 갖다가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욕보라고 그랬죠. 스트레스. 이거는 양 얼굴이 역삼각형인 사람은 정열적인 기운이 넘쳐갖고서 스킨십이 보통이 아니에요. 자기가 너무에게 이제. 예? 그래갖고서 사람한테 가서 비벼대고 안고 껴안고 뭐 나는 너를 제일 좋아한다. 그러다가 이제 불같이 사라지는 겁니다. 이제. 그러다가 이제 그것이 이제 마음에 안 들면 가서 그냥 불같이 싸움도 하고. 이게 뭐예요? 스트레스를 풀고 있는 거예요. 스트레스를. 그 다음에 공상망, 여기 나오는 사람은 이런 그 자기의 생각에 너무 빠지게 되면 공상망상하고 게을러 터지고 밥이나 잔뜩 먹고 그래서 이거 바쁘라고 그러는 거예요. 여기는 이제 그 울보인데 자기가 이제 그 솔선수범해서 뭐를 해야 되는데 그런 기운이 너무나 넘치면은 남이 무슨 말 하는 걸 못 들어요. 그래서 절대로 명령하면은 기분 나빠요. 그리고 자기의 어떤 그런 그 규칙이 너무나 강하고 자기가 만든 아상이 너무나 세기 때문에 조금만 하면은 이게 세상 일이 틀어지면 굉장히 비관적으로 되는 거예요. 울보. 여기는 겁이 많죠. 엄살 부리고. 겁보. 그러니까 욕보, 쌈보, 밥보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그 칭찬하라고 그랬죠. 여기는 이치대로 설명을 하고, 여기는 약을 올려야 돼. 여기는 이게 앞에서 약을 올려서 이렇게 이제 유도를 하면 잘 되는 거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설득 방법, 스트레스를 방법, 설득 방법, 고속도로에서 과속하는 이유 이렇게 다 나오죠. 그 다음에 이 대표적인 인물의 외국 사람으로 우리나라 사람들은 초상권의 문제가 조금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타이거 우즈 얼굴 길죠. 그 다음 찰스 황태자 얼굴 길 사람 아니에요. 그 다음에 스티브 맥퀸, 힐러리 클린턴 이 여사가 살이 쪄서 그렇지 이제 얼굴이 이런 얼굴입니다. 이렇게 해서 약간 이렇게. 그 다음에 얼굴 동그란 사람 마이클 조던, 얼굴 동그랗죠, 농구 선수. 그 다음에 그 다이애나 황태자비가 얼굴이 각졌으니까. 그 다음에 골프 선수로서 애니카 소렌스탐.
그 다음에 조지 포스터가 이제 이게 얼굴이 이제 네모나면서도 이런 형태죠. 이런 형태. 그렇지만 이게 여기가 굉장히 넓은 겁니다. 그 다음에 중국의 유명한 등소평. 이게 다 이제 이해가 가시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요한 것은 가장 기본적인 개념에 기초해서, 그래서 이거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정리를 잘 해놨으니까 이걸 갖다가 여러분들이 한번 자 이렇게 하시고서 이 스트레스로 나타나는 생리적 증상 같은 것은 나중에 수도 없이 이제 다시 오행의 그 이치에 따라서 이것이 다시 나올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는 이러한 어떤 생리적인 증상이 사람의 얼굴 형상에 따라서 취약한 질병이죠. 취약한 거. 왜냐하면 작은 장부에서 작은 장부의 어떤 그 효과로 나타나는 것이고, 그러니까 큰 장부에 의해서는 주로 성격이 나오고 작은 장부에 의해서는 주로 병이 나오는 겁니다. 요거는 이제 나중에 또 이제 자세히 할 것이니까 여러분들이. 그런데 이제 여기서 이제 체질 얼굴 형상에 따라서 그러면 얼굴이 무슨 5가지밖에 없냐? 그것이 이제 아니고요. 얼굴은 우리가 응용하는 분야를 갖다가 얼마나 정교하게 응용하느냐에 따라서 수도 없이 모델을 갖다가 정교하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얼굴이 긴 사람, 길면서도 이마가 넓은 사람, 이게 이제 목화죠. 이마가 넓고 턱이 좁은 사람, 턱이 화하고 토가 겹친 사람, 화토. 토금, 동그라면서도 각진 사람, 각지면서도 하악이 넓은 사람. 계속해서 나가면 예를 들어서 그러면 동그라면서도 네모나면서도 이게 길면서도 동그라면서도 이마가 넓고 약간 동그란 사람, 이렇게 또 만들 수도 있죠. 그래서 그렇게 만들면은 이게 오행 표준형이 되는데, 오행 표준형이라는 것은 여기가 1대 1.6 정도 되는 겁니다. 이게 1대 황금비로 1대 1.6 황금 분할비 아시죠? 이게 1.6대 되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오행 표준형이라 돼서 오행 표준형이 되면은 목화토금수가 20%씩, 간 20%, 심장 20%, 토 20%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체질론을 갖다가 여러분들이 교실에서 임상을 못하기 때문에 좀 더 자세하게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렇게 되면은 마름모로 생기면 토라고 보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근데 이게 마름모가 위로 올라온 경우에는 화라고 보는 겁니다. 화. 마름모가 아래로 내려온 경우, 마름모의 크게 아래로 내려온 건 수라고 보는 거고, 이렇게 길면서도 이게 조금 이제 잘못됐는데, 길면서도 각이 진 사람은 목금형, 그 다음에 이마가 넓으면서도 아래 턱도 사각인 사람은 화금형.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제 다양한 체질을 갖다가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주변에서 이게 자기 친척, 친구, 수많은 사람들에 대해서 이렇게 얼굴 형상을 그려보세요. 긴 얼굴, 그 다음에 뭐 역삼각형, 뭐 이렇게, 그 다음에 동그란 형, 세모 해갖고서 자와 내 주변의 사람들은 과연 얼굴을 갖고 있고 어떤 성격을 갖고 어떤 스트레스를 풀고 있고 어떻게 생리적인 증상이 나타나고 있고 하는 것을 갖다가 해보십시오.